안녕하세요. 성남종합스포츠센터 필라테스 강사 유영지,
김수영, 김수빈, 마민희입니다.
오늘은 리버스 플랭크 동작 시리즈로 준비해보았어요. 허벅지와 엉덩이, 등 근육과 전체 코어를 자극시키는 동작으로 여러분의 몸매를 조금 더 예뻐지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운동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할게요. 이번 동작은 리버스 플랭크 동작입니다. 엉덩이 바닥에 대시고 두 다리 멀리 쭉 뻗어내세요. 열 손가락 열어 엉덩이 위쪽에 보내주시고 팔꿈치 펴세요. 마시고 둥그리 힘주면서 올라갑니다. 후 올라가세요. 하복부 조입니다. 천천히 다운 여덟 번 할게요. 하나, and up, and 둘, and 올라갑니다. And three, and up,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기서 홀딩 십 초 버틸게요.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엉덩이 바닥으로 내리고 이마 정강이 양손은 내 발끝 당겨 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코어를 더 자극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양손을 넓게 멀리 잡아주시면 되는데 힘드신 분은 팔꿈치 살짝 접어서 어깨 끝은 바닥으로 끌어내려주시는 게 좋은 포인트입니다. 아랫배 힘준 상태에서 복부 힘으로 다리를 접어줍니다. 그대로 소, 다리 날 천장 위로 발끝 당겨서 왼쪽으로 크게 돌릴 때 날 시선 오른쪽 돌아갑니다. 다시 마시고 당겼다가 up! 오른쪽 서클 돌려줍니다. 다시 and 왼쪽 and up, 다시 오른쪽 네 번 더 할게요. 다시 up, 하복부 조여주시고 and up, 둘, 접고 셋, 하복부 조이시고 마지막이에요. 접었다가 다리 두 대 멀리 뻗어 바닥 내려주시고 발끝 당겨 나의 이마 정강이에 터치.
다음 동작은 leg pull 동작입니다. 똑같이 리버스 플랭크 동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마시고 up 올라갈게요. 복부와 둔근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올라가시고 먼저 오른다리만 천장으로 올려줍니다. 복부 힘으로 올리세요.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왼다리 올라갈게요. 복부 힘 and 내려가고 골반 내려가지 않아요. 다시 하나 and 후 and 둘 and 셋 and 넷 and 후. 천천히 엉덩이부터 내려주시고 발끝 당겨 이마 바닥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똑같이 리버스 플랭크 동작에서 시작 들어가는데요. 천천히 둔근과 복근에 힘을 주면서 마시고 후 올라갈게요. 이 상태에서 가래끝 조여주시고 무릎, 오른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그 오른다리 천장으로 올려줍니다. 그대로 내려주세요. 다시 반대쪽입니다. 왼다리 들었다가 and up and 후. 자, 이렇게 네 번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오른다리 and 후. 왼다리입니다. 왼다리 and 오른다리 up. 골반 내려가지 않아요. And up 후. 엉덩이부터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마무리 들어갈게요. 발끝 당겨주세요.